안녕하세요, 다집의 다나입니다. 오늘은 컵라면 퀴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컵라면 많이 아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저는 컵라면 많이는 못 알아봐서 그래도 못 맞춰도 구독, 좋아요 신청하시기 전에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래요. 그럼 플레이! 아, 이거! 이건 누구나 다 알 것 같은데요. 신 어딨어? 라면. 이거는 이 튀김우동 아닌가요? 튀김우동? 이건 봤죠? 이건 봤어요. 튀김 어딨어? 김, 우, 동. 이거는 뭐죠? 이건 뭐죠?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못 봤는데요. 우리. 왜? 그건 뭐지? 우리, 우리 동은 맞나봐요. 우리 동, 우리 동? 우리 동? 우리 동? 우리 동 삼? 아닌데. 우리 동 너? 우리 동 삼? 우리 동짐? 우리 동친? 우리 동양? 우리 동홍? 우리 동김? 우리 동구? 우리 동티? 우리 동랑? 아닌데. 도대체 뭐죠? 힌트. 땡땡 라면? 무슨 라면이죠? 지우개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하면 지워지네. 땡땡 라면? 홍동 라면? 아, 우리 라면? 아, 뭐야? 뭐죠? 삼진 라면? 이게 뭐죠? 다시 힌트. 삼양라면이네요. 우와, 대박이다. 삼양 라면. 우와, 대박. 이거 봤는데 삼, 삼양라면이 아니라 무슨 삼영, 삼명라면인 줄 알았어요. 이거 아는데? 어, 본 것 같은데? 삼양라면이었네요. 제가 잘 알던 게. 이거는 알겠죠? 신라면 매운맛. 이거는 너구리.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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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너. 너구리.
음, 그리고 이건 오징어 뭐 먹지 싶은데. 오징, 오징어 라면? 안 돼. 뭐야. 안 돼. 오징어 탕면? 아닌데. 오징어 라, 라가 없는데. 밤병무스 냉성면탕 짬마 이렇게 했어요. 쓰면? 안면? 면, 면탕? 어, 스, 스낵? 아, 이거 도대체 뭐죠? 힌트, 힌트. 아, 오징어 짬뽕! 오징어 짬뽕이었잖아. 아, 오징어 짬뽕 와, 대박. 나 이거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겠다. 아, 이거, 이거 엄청 순한 거. 옛날에 많이 먹었었는데. 옛날에 엄청 많이 먹었어요. 스낵면. 이 분 만에 바로 먹어요. 이건 뭐예요? 무슨 만두 어쩌고 속 시원한 탕면. 무슨 탕면인데? 그러면? 만두 어딨노? 만? 응, 없는데. 아, 힌트. 마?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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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음, 아, 아, 세 글자네요. 뭐죠? 뭐뭐마? 무땡마? 무파마. 아, 쌈이라고 했잖아. 마. 아, 무파마였어요? 와, 대박. 이건 화끈한 매운맛 날 것 같은데. 그, 이거 아니에요? 그 뭐죠? 어, 뭐죠? 불닭볶음면 아니에요? 불, 닭, 볶, 음, 면, 예.
잠깐만요. 방금 우리 동생이 와서 잠깐만요라고 말했어요. 아, 이거 알죠. 이것도 많이 먹었었는데. 안, 성, 탕면. 아, 내가 오라고 해봤잖아. 안성탕면. 이건 뭐죠? 부대찌개? 부대, 뭐야? <gasps> 글자가 왜 이렇게 없네. 이게 뭐죠? 부, 부자 부대찌개 두 글자 한, 두 글자 남네. 왕부대, 왕부대찌개 아니네요. 그러면 뭐죠? 부, 부부가 두 개 있네요. 부, 자가 없잖아요. 자가 없으니까. 코인, 어, 코인이 없나 봐요. 안 돼. 그럼 저 코인 좀, 어, 삼십 개 바꿀게요. 자, 코인 삼십 개를 모았는데요. 힌트! 땡땡 부대 땡땡 라면. 땡땡 부대? 부자 부대? 아닌데? 뭐지? 왕부, 왕부 뭐였죠? 뭐였죠? 다시 힌트. 잠깐만. 놀부 부대찌개라면? 헉! 놀부 부대찌개라면? 한번 해볼까요? 놀부, 부, 아, 그래서 부가 두 개 있구나. 부, 대, 아, 아닌데. 찌, 개, 라, 면! 와, 놀부 부대찌개 라면 참, 아, 이거 알죠? 육개장 알죠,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에겐 죄송합니다. 아, 깨라고 했어. 게장. 이거 안성탕, 아니, 안성탕면이 아니라 참깨라면 아니에요? 내가 참깨라면 나는 사람에게 잡아먹혔을 것이다. 너무 무서울 것이다. <laughs> 참깨라면. 근데 왜 참깨라면이라고 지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건 왕뚜껑 아니에요? 그런데 왕이 없네요. 그럼 이건 뭐죠? 힌트! 무슨 무슨 탕?
새우탕? 새우탕? 오, 오, 대박. 새우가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이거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 아, 다섯 글자잖아. 그럼 이거 뭐지? 한번 해볼게요. 어, 비, 컵 비비면? 컵 비빔, 비빔면? 아, 아니야. 그 컵이 잘못됐나봐요. 그러면, 음, 참비비, 아, 참비빔, 아, 왜 자꾸 참비빔면? 아닌데. 음. 육비빔면도 아닌데. 아, 또 코인 받아야 되잖아. 이번엔 코인 엄청 많이 받고 올게요. 한 백 개 정도 받고 오겠습니다. 출발! 바꿔올게요. 여러분, 지금 백 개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이세요? 지금 초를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럼 이게 땡땡땡. 아, 이게 뭐야. 땡땡. 아, 진짜 짜증나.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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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비빔, 세 컵, 세 컵, 비빔, 일 컵, 비, 비빔. 아, 뭐야. 왜 자꾸 이거 눌러서. 비빔, 개컵? 비빔, 밥, 컵은 아니겠죠? 비빔면컵? 와, 비빔, 팔도 비빔면컵. 와, 저는 팔도 비빔면은 아닌데 비빔면컵을 몰랐어요. 그러면은, 아, 이게 좀 마지막이 될 것 같은 느낌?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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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땡, 김치 사발면? 김치 사발면. 오, 맛있겠다. 아, 맛. 와, 이거 마지막 아닌데 짜파게티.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오늘 이거 먹었어요. 와, 와, 오늘 친구랑 둘이 편의점 가서 이천 원 들고, 아니 이천 원이 아니라 이천 원보단, 아, 이, 이천 얼마더라? 모르겠어요. 일단은 짜파게티 사가지고 다른 것도 사가지고 냠냠냠 쩌쩌쩌 먹곤 했는데요. 그런데 그게 다행히도 저녁은 아니었어요. 나눠 먹었기 때문에요. 아, 지금 저녁 먹어야 돼요. 일곱 시거든요. 그러면 그럼 해볼게요. 짜파, 빠 어딨어? 파인가? 파. 파, 게티, 게티. 아, 너무나 맛있는 것이에요. 헉, 이건 뭐예요? 곰? 이건 뭐죠? 또 골드를 받아야겠어요. 그럼 좀 이따가 볼게요. 제가 코인을 받고 왔네요. 아마도 이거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아, 꼬꼬면? <gasps> 와, 대박이다. 꼬꼬면. 와, 저 이거 못, 못 먹어봤어요. 와, 대박이네요, 완전. 꼬꼬면. 그럼 저는, 아, 이, 이 짜왕인데. 이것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그럼 여러분, 이상으로 다나티비의 다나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채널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제발 눌러주시기 바래요. 제발 댓글도 달아주세요. 네? 알겠죠? 아니면은 저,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또 봬요.